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52년 용띠 2025년 푸른 뱀의 1년 운세를 쫙 한번 우리 풀어봅시다. 자, 그 전에 좋아요, 구독, 복채 내고 보셔야죠. 꾹 눌러줘요. 자, 우리 이승과 저승이라는 얘기가 있죠. 우리가 산전, 수전, 공중전. 이건 이승에서 겪는 일이에요. 지금 52년생 같으면은 공중전까지 다 겪었죠. 그 이외에 그 이상의 일은 저승 가서 겪을 일이죠. 야, 내가 왜 이 말을 하냐면은, 세월에 장사가 없더라. 예, 나이가 칠순이 넘어갔고 슬금슬금슬금 이제 몸이 아파지고 뭐 이래저래 주위에서 뭐 조금 노인네 취급받고 참 그런데 이 나이가 이제 그렇게 됐으니까 조금 자기 마음의 컨트롤을 많이 하셔야 되겠다. 요 얘기는 먼저 드립니다. 왜 저도 이제 나이를 먹다 보니까 좀 뭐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러나 어찌됐든 2024년 용띠해보다는 2025년은 엄청나게 이렇게 행운이 많은 해가 됩니다. 뭐 이럴 때는 좋은 거 아니에요, 일단은. 그런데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나이가 먹어갈수록 제가 그렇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내 아버지, 내 부모 생각이 나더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한마디 제가 이제 이게 다 우리가 이제 좋자고 하는 얘기입니다. 어머니나 할아버지, 묘가 있는 사람은 뭐 그쪽에 가시고, 아니면 아마 납골당에 모신 사람은 납골당에 가셔갖고 한번 얼굴 한번 뵙고 꽃 한 송이 바치고 소주 한 잔 드리고 이렇게 해서 뭐 연초에 한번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 왜? 이제 52년 용띠 임진생 조금 있으면 조상됩니다. 조상되니까 내 조상의 생각을 한 번쯤은 하면은 그 조상의 덕을 보게 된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올해는 특히 이제 우리가 이제 기분 좋게, 응? 의욕이 뭐 늙은 건 저리 가. 다 필요 없어. 난 아직 젊어.
장미, 붉은 장미꽃을 좀 장식을 하세요. 뭐 생화가 저기 하면 이제 조화라도 이렇게 해서 집안의 거실에 딱 오며 가며 집안 들락날락 하면서 한 번씩 보고, 그래 난 아직 젊어, 이런 기운을 찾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우리 보통 물고기를 재물에 비교를 합니다. 물고기를, 응? 물고기를 재물에 비교했는데 물고기 장식 액세서리를, 응? 그런 걸 좀 갖고 다녔으면 좋을 것 같고 그러네요. 자, 일에 대해서 우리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만추라 그러면 늦가을이죠. 만추의 노인네가 초춘, 이른 봄, 이른 봄에 청춘같이, 이른 봄에 우리가 이제 막 땅속에서 새싹들이 막 솟아올라오죠. 의욕이 막 올해 이제 충만해. 왜? 2024년에 너무 내가 이렇게 좀 쭈그러들어 있었어. 뭐 내가 비록 나이 먹었더라도 아직도 난 창창한데. 그렇죠. 그러니까 의욕이 이제 막 충만한 지금 2025년은 그런 때가 되는데, 이럴 때는 뭐가 문제냐면은 마음은 단거리 선수야. 엄청 빨리 가. 근데 몸은 장거리 선수야. 그래서 참 느리 가. 느리 가고 좀 이렇게 허덕거릴 수가 있어. 그럼 그때 생기는 병이 뭐야? 고혈압, 혈압이죠. 내가 몸이 힘드니까. 그리고 몸이 힘들면 또 잠잘 적에 불면증 같은 것도 같이 따라옵니다. 자, 요런 것에 대한 주의는 일단 해야 되다. 일도 일 이전에 내가 병들면 안 되니까 내 몸 관리부터 먼저 하라는 얘기를 듣고 싶어요. 그리고 항상 올해는 이제 한 가지 저기는 내가 10가지를 했어. 근데 10가지의 그 결과를 거둬들이면 굉장히 행운이다. 어? 조금 잘못하면 거기서 한 가지, 두 가지가 빠질 수 있다. 그럼 뭐 그렇거니 해라. 그러니까 그만큼 노력을 좀 더 많이 한다는 얘기도 되는데 몸 생각은 항시 하셔가면서 하세요. 욕심을 부리지 말고. 그리고 우리가 젊었을 때 그렇잖아요. 친구 보면 친구가 막 이렇게 잘 된 거 보면 아이 참 막, 어? 막 그때 욕심도 생긴다. 근데 우리 지금 젊은 나이 아니에요. 응? 그러니까 남 보지 말고 내 분수껏 내 힘 닿는 데까지 이렇게 여유롭게 이렇게 마음가짐부터 가져가면서 일을 하는 게 중요하다. 사실적 어떻게 보면 52년생 같으면은 지금 다 뭐 우리 팀 해갖고 여유를 즐길 나이도 되죠. 근데 또 그렇게 못한 분들도 계시니까 그런 걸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다음에 이제 돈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드리자면, 우리가 2024년은 저 지하 땅속이었어. 근데 2025년은 땅속에서 지상으로, 밝은 지상으로 나왔어. 이게 틀린 거야 벌써. 그 내 몸에 느끼는 온기, 따스함, 이것이 굉장히 많다는 얘기죠. 그래서 조금 내 뭐 좀 답답하다는 것을 올해는 견디기가 힘들어. 그렇다고 뭐 집 한 채 있는 거 달랑 거기 대출 잡혀서 뭐 좀 돈 좀 내갖고 뭐 좀 해보겠다. 이거는 큰일 나지. 절대 안 되죠. 그렇죠? 그런 건 이제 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또 우리가 일단 이제 나이가 먹으면 일단 주변에서 어른 대접을 해주는 대신에 일하는 데 대해서는 대가가 젊은이하고 똑같이 일을 해도 대가가 적어. 요거 그냥 딱 그렇다 하고 생각을 하고 접어두고 들어갔으면은 내가 피곤하지 않겠죠. 그거 생각해보면 피곤합니다. 올해는 하여튼 돈에 대해서는 너무 집착하지 말고 뭐 그냥 흐르는 대로 좀 이렇게 노력은 하되 흐르는 대로 이렇게 따라갔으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무리 너무 의욕이 막 이렇게 상승될 때는 조금 내가 몸이 오히려 피곤할 수가 있거든. 요런 걸 좀 조심했으면 좋겠고. 자, 그리고 올해 상대하는 이제 인연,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 나이를 먹다 보니까 좀 이제 좀 상대하는 사람의 종류가 달라. 친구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뭐 공직자라든가 성직자라든가, 아니면 뭐 공장을 하거나 기계 종류를 관계하는 사람들하고 이렇게 만나는 일이 뭐 종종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우리가 주의할 것은 어찌됐든 아까 초장에 내가 말씀드렸죠. 산전수전 공중전은 우리가 이승에서 겪는 일이야. 그것만 겪으면 돼. 그 이상의 일은 저승 가서 겪어도 돼. 그러니까 항상 귀를 팔랑귀 조심하고 그냥 느긋하게 곰처럼 여유롭게 이렇게 행동했으면 좋겠다. 그럼 스트레스 받을 일도 없고 남한테 뒤통수 받을 일도 없고 어떤 사람을 상대하든 간에 내 마음이 편안하지 않겠어요? <laughs> 항상 조금 우리가 뭔가 잘못됐을 때 그냥 내 스스로 잘못해갖고 뒤통수 맞는 거거든. 뭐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뭐 이런저런 얘기했으니까 우리가 코끼리 도장점으로 한번 가서 어떤 말을 하나 한번 봅시다. 자, 어디 한번 봅시다. 자, 우리가 어디, 아이구야. 자, 우리 코끼리 아저씨는 무슨 얘기를 해 주시나.
2025년에 52년생 용띠 어떤 얘기를 해주시나 어디 봅시다. 이건 뭔장고? 이자구나. 자, 으이씨. 자, 이건 빛난다는 인자입니다. 이것은 준비된 자를 얘기를 합니다. 무엇이냐? 요 빛나는 자는 칼을 갖다가 숫돌에 반질반질 갈아서 항시 준비를 해 놓는다 이거거든. 근데 우리는 이만큼 52년생 같으면 이만큼 살았기 때문에 항상 준비된 사람이 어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함부로 행동을 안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또 52년생 요쪽에서 한번, 끝에서 한번 뽑아봅시다. 이자는. 어휴, 이거 바로 이자가 나오네. 자, 이자는 이건 소축자입니다. 자, 소축자는 근면성실의 대표적인 동물이죠. 그런데 소에 대한 한 가지, 모든 인연에 너무 이렇게 매달리는 경향이 있다. 그런 인연에 매달려서 보다 보면 정확한 무엇은 판단을 좀 못하는 거지. 내 친척이, 내 자식이, 아니면 뭐 내 형제가, 뭐 내 아주 친한 또 지인이, 뭐 이런 식으로 함부로 여기에 대해서 판단을 하지 마라. 그건 그거일 뿐이다. 항시 인연에 잘못 매달리는 것이 가장 안 좋은 일일 때가 있어요. 물론 좋을 때도 많죠. 자, 또 52년생 한 번 더 뽑아봅시다. 이번에는 이쪽에서 한번 뽑아볼까? 무슨 자냐? 어디? 뭔 장인고? 어이, 아유, 땅 지자네? 자, 땅 지자는 음과 양이 합쳐서 커다란 대지 평야를 이룬 겁니다. 땅 속에는 모든 게 있죠. 내가 삽을 들고 곡괭이 들고 파면 나오는 겁니다. 응? 대신 땅이라는 약점은 뭐냐면 땅 위에 하늘이 있어. 응? 그래서 땅이라는 것은 모든 걸 풍성하게 갖고 있지만 하늘을 바라보고 무언가 사다리를 세울 그런 위치가 있는 게 더 땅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우리가 이제 항시 준비된 나이에서 인연을 생각하지 말고 무언가 음양이 결합해서 무엇을 하려고 들 적에 좀 더 준비하는 그런 여유를 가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함부로 행동을, 발걸음을 하지 말어라. 좀 더 신중해라. 그런 말씀이 되겠죠. 그 뭐 각자 생각을 하시고, 자, 우리가 그러면 좋은 거는 좋은 대로, 나쁜 건 나쁜 대로 우리가 또 이렇게 처리를 좀 해야 되는데, 자, 이 우리 코끼리의 묵직한 그 코끼리가 굉장히 몇 톤씩 하죠. 그 몸으로 한번 눌러서 나쁜 것은 저 밑에 땅속으로 집어넣고 좋은 것은 내 가슴속에, 내 머릿속에 집어넣도록 합시다. 자, 코끼리 상자로 꾹꾹 찍었으니까 좋은 것만 전부 다 추려서 우리 기쁜 일을 만듭시다. 저도 같이 기원을 드릴게요. 감사합니다.